욥기 삼십팔 장에서는 욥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욥의 친구들이나 엘리후가 여러 가지로 욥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이제 욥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질문 형식으로 어, 답변하라고 하면서 욥에게 깨달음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하나님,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통치 윤리를 흐리게 하고 하나님의 도덕적 지배를 의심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친절도 의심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도 의심했던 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하라. 이제 모든 논쟁과 사상에 대한 결론이 시작됐습니다. 마치 재판정에서 검사와 변호사가 다 변론을 다 끝난 다음에 판사가 거기에 대해서 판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모든 논쟁과 사상에, 사생, 사상에 대해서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질문합니다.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그 도량을 정할 때, 준승을 띄울 때, 주철을 세울 때, 모퉁이 돌을 놓을 때, 새벽별들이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 천사들이 소리하였는데 그때 네가 있었느냐? 이 창조 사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창조 사역이 건축가의 건축 용어를 사용하는 것처럼 질서정연하게 이 땅에 대한 기초를 놓을 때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볼 때 인간의 무지함과 제한성이 드러나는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둘 때 누가 그것을 했느냐? 바닷물이, 바다를, 바닷물을 갖다가 막고 그것을 경계를 정하고 그 바닷물을 그 제한을 두는 그런 일들을 누가 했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육지와 바다의 경계를 두시고 자연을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낮과 밤의 순환에 대해서 또 질문했습니다. 그런 모든 아침을 명하고 새벽으로 그렇게 명한 모든 것들이 되고 그 빛이 비추어지는 그 모든 것을 누가 했느냐. 그리고 바다 근원에 물밑에 그 사망의 그늘진 문, 물, 문과 땅의 넓이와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누가 그것을 했는지 아느냐. 바다의 신비에 대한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과학자들이 별을 연구하고 또 지구를 연구하고 바다를 연구하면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과학자들의 그런 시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비하면 정말 아주 미소한 거에 불과합니다. 그거 가지고 다 판단하기 어려운 그 어마어마한 그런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해서 인간들은 과학적인 그런 방법을 가지고 진화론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창조론을 반대하는데 그것은 너무 협소한 일이죠. 그 인간을 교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다 설명하려고 하면 아직도 자료가, 아직도 많은 연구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인간의 한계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명과 흑암의 그 처소와 우박과 눈에 눈을 보관하는 창고를 누가 창고가 있는 것을 아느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박 창고라고 창고라고 했습니다. 눈곡간이라고 얘기를 했고, 음, 우리는 그냥 뭐 어쩌다가 모여가지고 눈이 오고 어쩌다 모이고 우박이 떨어지는 걸로 아는데, 여기 성경은 눈 곳간과 눈, 우박 창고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또 폭우가 폭우를 우레 이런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고 황무하고 공허한 토지를 축축하게 하고 연한 풀이 나게 하는데 이것을 누가 했느냐 이거죠. 비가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뉘태에서 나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묘성을 메어 떨기 되게 하겠느냐, 삼성의 띠를 풀겠느냐, 열두 궁성의 궁성을 때를 따라 이끌어내겠느냐, 북두성과 그 속한 별들을 인도하겠느냐, 하늘의 법도를 아느냐, 하늘과 그 권능에 땅을 베풀게 하겠느냐, 구름을 올려 큰 물로 덮이게 하겠느냐, 번개를 보내어서 어, 그 번개를 에, 그 하게 하는 것을 누가 하겠느냐는 거죠. 우주에 대한 일들, 또 모든 자연 현상에 대한 일을 말하면서 그것이 누가 하는 것이냐라는 거죠. 또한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주고, 마음속의 총명은 누가 주고, 누가 그 지혜로 그 계수하고 하늘의 병을 쏟아 쏟아 티끌로 진흙을 이루며 흙덩이로 서로 붙게 하겠느냐. 그런 모든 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암사자가 식물을 구하고, 그리고 젊은 사자가 식량을 채우는 일, 또 어, 까마귀 새끼가 어, 그 먹을 것을 예비하는 모든 것이 누가 하는 것이냐. 동물들을 먹이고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자연 만물 또는 동물 세계, 모든 세계만이 아니라 인간 세계까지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보호하시고 지배하신다는 그런 말씀을 욥에게 하면서 그런 모든 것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깨닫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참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위대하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정말 그 엄청난 일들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겸손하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구십구 퍼센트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못하는데 그 인간의 한 일을 가지고 우리가 자랑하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보면서 인간, 피조된 인간이나 모든 피조물의 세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만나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욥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자연과 모든 세계와 우주와 또 동물의 세계, 또 인간 세계까지 보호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살피시고 또 그 모든 역사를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